할렐루야. 어, 오늘 시온제일교회 하나님 앞에 헌당 예배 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. 음, 우리 천호제일교회는 우리 노회를 대표하는 대표적인 교회였고, 어, 또 큰, 어, 부분을 담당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. 그랬기 때문에 천호제일교회의 아픔이 우리 모든 노회의 아픔이었습니다. 그 모진 세월들을 잘 견디고 다시 새롭게 우리 이상근 목사님 통해서 또 모든 성도들이 다 같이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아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오늘 와서 보니까 성도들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. 은혜 모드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얼굴을 보니까 다 싱글벙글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실 때에는 그런 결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. 우리가 건축 보고를 잠깐 봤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때에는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은데 되게 하시고, 없는 것 가운, 없는 것 같은데 있게 하시고, 뭐 그런 은혜가 나타나지요. 그런 과정을 하나님이 우리 시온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제 여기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것을 바라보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고난 뒤에 영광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예배당을 건축하게 하셨는데 이것은 그냥 지어진 것이 아니고 그 마음속에 주님의 성전이 이루어진 성도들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입니다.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마음속에 주님을 모신 성전이 세워져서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을 건축하게 되었는데, 앞으로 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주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어서 시온의 영광이 제일 크게 나타나는 그런 교회로 쓰임받게 될 것을 바라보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